음,
나 근데 유튜브 약간 그런 유튜브 콘텐츠 잘 모르.
에이에스엠알. 지금 내오셨다고 자랑.
나 행성 스티커만.
찰떡이다.
이, 이, 스틱, 이 둘은 원래 없었는데 그래서 원래 이렇게 생겼었어요. 이렇게요.
우주, 우주 컨셉.
귀엽죠? But when I went back home to Australia, my baby cousins, he bought loads of stickers.
어, 언니 아직 안 나갔네? 나 안 나가. 저희 요정기 했어요. 엄청 신기해요. 이거 느낌도 진짜 귀 같아요.
꽃 밀어주는 알바.
가볼까요?
아, 이렇게 해야 되나?
이게 사람마다 사람에 어울리게 만들어주셨어요.
뉴진스 뮤비 촬영 현장에 있습니다.
저는 블루고요. 아직 이름은 정하지 못했어요.
전 라벤더예요. 다니 언니가 지어줬어요.
고양이가 두 마리나 있어요. 한 마리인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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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복습 아니고 예습.
근데 여기 화장 너무 예뻐.
아, 맞아요.
여러분 보셨어요? 다니의 눈 화장 details. When we're like, oh, 핑키봉 다 있다 막 했다가 조명이 끄고 그리고 갑자기 like, and then our characters blink.
뭐? 아, 그 눈, 눈만 나오고.
소름 뜯을 거예요.
언니 지금 한번 해봐요. 눈만 나오는 거.
민지 언니, 그냥 아이스크림 사주세요.
아이스크림 먹으러 가자.
오늘 파워풀 아니 뉴진스 뉴진스 <laughs> 뉴진스 뮤비 짧게나마 등장하는 씬을 모두 마쳤고요.
맞아요.
멤버들도 다 이렇게 설명해줬을 텐데 되게 귀엽게 찍었으니까 많이 기대해주세요.
많이 기대해주세요.
바이! 안녕. 오늘은 에이에스에이피 촬영.
몸을 왼쪽으로 돌렸어요.
에이에스에이피는 두 번이나 촬영을 해요.
카메라 보고 쓱 내려가요.
그래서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뒤에 있는 거 양배추, 삶은 양배추라고. 헐, 삶은 양배추라니.
조금 더 노랗지 않나?
아니거든.
아니야.
옷.
양파.
아! 오늘 누구
지금 엄청 저희가 제가 이제 처음으로 이 포닝, 포닝 앱에서 라이브 콜을 하는 제가 첫 번째 뉴진스 멤버인데요.
어, 이거, 아.
왜 모든 호텔 복도들은 공포에 나올 만한 복도처럼 생겼는지 너무 궁금해요. 그게 복도 잘못인지 공포게임 잘못인지 잘 모르겠네요. 해야 되니까 몸 좀 풀고 집에 도착했어요. Yeah. I love that. 들어왔을 때 너무 따뜻해서 창문 열려놨거든요. 근데 밖에서 소리 생각보다 많이 나는데 전 원래 이런 자연 소리라고 해야 되나요? 되게 좋아요. 그래서 괜찮아요. I'm hungry. I'm really hungry. <laughs> Sorry, before I do anything else, I'm gonna eat. 근데 저 최근에 템페에 엄청 빠졌거든요. 그래서 그거 먹으려고요. Oh my god. 이런 귀여운 모양들을 샀어요. That's what I've been doing. Journal is this. 느낀 것들을 이렇게 막 적, 적으면서 뭐 다음날 해야 할 것들을 따로 적고 뭐 하니까.
이런 게 예쁘지 않아, 근데? 하나?
아, 그거는 뭘 많이 그냥 껴야 되게 예뻐.
언니 제 취향이에요. 어떡해. 나 이거 진짜 마음에 들어. 어떡하지?
사, 사. 파일을 받았거든요. 근데 너무 아쉬웠어요. 너무 아쉬웠기 때문에 다시 연습하고 재녹음 있을 거라고. And don't you know how sweet it tastes? Yeah, don't you know how sweet it tastes? Yeah, don't you know how sweet it tastes? Now that I'm without you. 뭔가 약간 되게 앞머리. 오늘도 마사지볼 챙겼어요.
그래요. 저도 갖고 있어요. 근데 제 가방에 달려 있어요. 너무 귀엽죠? 갑자기 생각났어요. 그거랑 오늘 뭔가
음. You can just pull it off the piece.
피자도 돼.
아, 아 그렇네.
좀 예쁘게 뜯고 싶은 느낌은 있어요. 예쁜 포장은.
아이고.
음,
오늘 옷이랑도
잘 어울려요.
별로.
가볼까?
아, 어? 이거 뭐지?
아, 이거는 서브 선물들.
어? 서브 선물.
서브 선물들.
오! 이거 뭐지?
이게
있네.
타이밍 이번엔
괜찮아.
이게
잘
나쁘지 않았어요?
괜찮아.
나쁘지 않아.
너무 귀여워요.
You can't fight the sneeze.
제가 파우치를 많이 쓰는데.
맞아. 파우치 짱 많이 써.
<gasps>
잔뜩 채워 있네.
어, 나 이런 거 못 봤어요.
귀여워.
아, 이거 아, 아니다. 아니다.
I, I, I got you.
근데
I got
이거
조금 더 커, 커, 큰 거를 바라고 있었는데, 근데 이 사이즈가 와서
음.
근데 작으니까 귀여운 것
밥 묶음
하셨는데, 근데
같은데.
어, 맞네.
반묶음으로.
예, 예.
이렇게 하면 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여기쯤 이렇게.
음.
일단 여기.
오케이, 오케이.
어, 떨어질 것 같아.
옷에 할래요, 옷에?
여기 어때?
정수리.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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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중전마 같아.
여기? 여기?
어, 옷에 괜
여기.
건의, 건의 있게.
귀여워.
귀엽네요.
귀엽네요. 아.
<laughs> 이거는, 이거는 그냥 알- 자기
뭐야? 물 갖다 줄까?
네.
물 옆에 있죠? 잠깐, water time 있겠습니다.
워터
효과 빠른.
Shall, shall I entertain them while you take a break? 여러분 이거 기억하시죠? 이 대박인 레전드 무대 임혜린이 갑자기 혜린, 혜린이 필
아, 어머나.
어머나.
혜린이가 필요하죠. 혜린이 하는 거 아, 맞아요.
워킹도 멋있게 했습니다.
너무 멋있게 했고 이번
이거 완전 잘해주고요. 괜찮아? 어, 저도
컴백도
그러니까. 바지 네 거야?
음, 음,
아니에요.
이거는 잘 모르겠.
모양 이거 하트 모양 있고 여기 너무 예쁘게 편집하신 것 같아요.
지금 열어도 돼.
이렇게 약간 그런 뭔가 디지털 살짝 와이투케이 느낌
지금, 지금 하, 하는 거.
나도 줘.
느낌으로 한 것 같고 그리고
아니요. 언니 거 이미 줬잖아요.
지금 먹잖아.
어! 이 디테일 여러분 일랑 오 이랑 또 오.
뭐가?
혜린이 생일 날짜예요. 모르셨으면 이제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오케이. 음. 이게 뭐지?
앞치마.
어? 이거는, 이거랑, 그리고 편지가 있습니다.
귀여워. 빠밤. 빰. 빰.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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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빰, 빰.
Just one
Good.
Thank you.
이거 주머니도 많아서 이게 약간 잘 자란 것들도 있을 수 있어요.
음. 음.
근데 그 편지, 편지 그 겉, 겉만 열어줘, 지금.
음. 아, 이거 안에 거? 아, 오.
귀여워. 이거 입술, 입술이 네가 항상 그리는 입술이었어.
입술이 이 세모 입이어서 샀대요.
귀엽죠?
<laughs> 귀여워요. 이것도.
편지는 나중에 읽어.
<clears throat>
네.
괜찮?
음. <laughs> Thank you.
짱.
약간 나올, 나올 것
저기다 넣어놓고 이제 까먹는 거야.
세기.
같을 때쯤 알려줘.
그냥, 그냥 나한테, 나한테 시선 줘, 보내줘. 그럼 나 다시 다 읽어.
오케이, 오케이.
이게 다
어딨어? 어딨어? 이...
내가 화장해줄게.
내가 화장해줄게.
롤플레이.
이건데, 이 디올 립글로우인데 이게 몇 번이지? 오십구 번. 오십구 번 Red Bloom. 오십구 번. 약간 비슷하다. 진짜 비슷하다.
공항에 도착했어요.
오늘 저의 룩은 모자와 신 이렇게 입었어요.
이제 저는 파리에서 일정을 마치고 한국으로 돌아가는 비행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음, 곧 좀 있으면 비행기를 타러 갈 것 같은데 지금 여기 날씨가 되게 좋아요. 오늘 가는데 날씨가 되게 좋아서 조금 아쉽지만 다음에 또 파리에 들리게 된다면 그때 좋은 날씨에서 많이 놀러 다니고 싶어요. 아, 그리고 갑자기 생각나는데 혜인이가 저한테 전에 스티커를 선물을 해줬거든요. 근데 그 스티커가 지금 여기 꽂혀 있어서 보여드릴게요.
좀 귀엽지 않나요? <laughs> 예, 이런 이 스티커인데 진짜 귀여워요. 제가 가방에 꽂아놓고 다니거든요. 근데 이번에 파리 갈 때 가방에 꽂혀 있더라고요. 지금 배터리가 얼마 안 남아서. 네, 촬영이 끝났는데 예쁜 꽃도 받고 그리고 사진도 영상도 너무 예쁘게 찍어주셔서 기대가 돼요. 그러면
약간 그런 거 뭐지? 미용실 오신 손님.
어머 언니, 머리가 왜 이렇게 상했어? <laughs> 음, 커트? 원래 이 정도 기장이면 이 가격인데 이 가격으로 해줄게. 음, 오늘 시간 괜찮아? 영양까지 하고 가. 헉, 무슨 그런 당연한 질문을. 그런 질문은 하는 게 아니에요.
딸기 뒤통수가 타고 있어요. 이게 초, 초에 불이 붙은 걸 보고 꺼야 돼요.
에이,
그래서 오, 피난다 딸기.
Oh my god. 허, 밤이 되네. 구, 구구구 해야지. 구구. 아. 시작할 거예요.
음.